말씀드렸습니다만은 보증기간 내에 내가 딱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. 쇳소리가 심하게 난다. 쇳소리가.
예.
그러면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. 그러면은 그 부분에 제가 말씀드렸죠, 그죠? 예, 그럴 때는 꼭 서비스센터에 바쁘다는 핑계 대지 말고 꼭 예약을 하셔서 들어가셔서 정비를 받으시라.
네. 그 엔진 부분에서 이제 그 새소리 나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.
예, 심하게 납니다. 이게 위에 치거든요.
예.
따따따딱 칩니다. 그럼 소리가 심하게 난다고. 그러면은 그 엔진 자체 잘못하면 보링할 수가 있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그 서비스 기간 내에 딱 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. 그러니까 3년에 6만 킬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6만 킬로 영업용은 기간을 볼 필요가 없어. 어차피 1년에 6만 킬로 다 뛰기 때문에. 그래서 1년 내에는 꼭 민감하셔야 된다.
예, 알겠습니다.
엔진 미션에 대해서 이해되시죠?
예, 예, 예.
네.
그 다음에 에어컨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1년 내에는 주행거리와 상관이 없어요.
아, 에어컨, 예,
1년 내에는 냉난방 장치는 배출가스 관련 부품이 있지 않습니까?
네.
배출가스 DPF 이런 게 있거든요.
예.
그거는 5년에 8만 킬로, 7년에 12만 킬로까지 돼요. 그거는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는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1년 내 영업용은 1년이 중요해요. 1년. 그래서 이런 차가 그런 혜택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쇳소리가 심하게 난다. 그래서 1만 킬로마다 서비스센터에 가서 엔진오일을 교환한다. 이 정도만 딱 하시면 돼. 그러니까 미리 예약을 하고 가시라고. 그냥 가면 안 돼.
네.
가면 기다려야 돼.
<laughs> 아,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.
이해되시죠?
네.
인터넷 딱 보고 딱, 그죠?
네. 제가 드립니다.
하시면 돼요. 예.